채널 이름 ZK car reviews, welcome back. 오늘은 최신 럭셔리 SUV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2026 메르세데스 벤츠 GLS를 심층적으로 리뷰해보겠습니다. GLS는 오랫동안 대형 SUV 대표 모델로 자리 잡아왔고, 이번 2026년 형 모델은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인테리어, 그리고 성능과 가격까지 모든 부분에서 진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는 단순히 패밀리 SUV가 아니라 메르세데스가 보여줄 수 있는 최상의 기술과 럭셔리 경험을 집약한 플래그십 SUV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GLS는 이전 세대보다 더욱 당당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이 새롭게 디자인되어 벤츠의 삼각별 엠블럼이 강렬하게 자리 잡고 있으며, 새로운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는 단순히 세련된 이미지를 넘어 야간 주행 시 최상의 시야를 제공합니다. 차체 라인은 유려하면서도 힘이 넘치고 측면의 크롬 라인과 대형 휠 디자인은 고급스러움과 강인함을 동시에 강조합니다. 후면부 역시 리뉴얼된 테일라이트 디자인과 크롬 가니쉬는 차량의 웅장함을 뒷받침해주며 전체적으로 GLS만의 독보적인 플래그십 SUV 기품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2026 GLS는 메르세데스의 최신 인테리어 철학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고급 가죽과 우드 트림, 알루미늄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며 안락함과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새로운 대형 dual screen MBUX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4K 화질을 지원하며 터치와 제스처, 음성 인식까지 모두 완벽하게 구현됩니다. 인공지능 기반 음성 어시스턴트는 한국어도 자연스럽게 인식하여 운전자의 명령을 빠르고 정확하게 수행합니다. 또한 GLS는 7인승 SUV답게 넉넉한 실내 공간을 자랑합니다. 2열 시트는 전동식 조절과 마사지, 통풍, 열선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VIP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3열 역시 성인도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했으며 버튼 하나로 간편하게 접히는 구조로 트렁크 공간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적으로 넓지만 3열을 접으면 더욱 여유로운 적재 공간이 마련되어 가족 여행이나 장거리 이동에도 최적입니다.
편의 사양 또한 눈부십니다. 최신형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64가지 ambient light, 최고급 사운드 시스템인 부메스터 4D 오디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음악을 듣는 경험 자체가 콘서트 홀에 있는 것처럼 생생하게 전달됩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dual screen 엔터테인먼트 시스템도 제공되어 장거리 이동 시 지루함을 느낄 틈이 없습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26 GLS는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6기통 터보 엔진을 탑재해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 성능을 보여주며 상위 trim에서는 V8 바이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약 500마력 이상을 발휘합니다. 가속 성능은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스포츠카에 버금가는 민첩함을 보여주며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8초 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추가되어 친환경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순수 전기 주행 거리만으로도 약 100km를 커버할 수 있어 도심 주행에서 매우 실용적입니다. 승차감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최신 에어매틱 서스펜션과 전자식 차체 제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대응하며 승차감을 최적화합니다. 오프로드 모드와 스포츠 모드 모두 지원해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특히 코너링 시에는 차체 롤링을 최소화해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 역시 메르세데스답게 최첨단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반자율 주행 기능이 업그레이드되어 장거리 주행 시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교통 혼잡 구간에서도 차량이 스스로 속도와 차선을 조절해주며 주차 어시스트 시스템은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한국 시장 기준으로 2026 GLS는 기본형이 약 1억 5천만 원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고급 옵션과 AMG 패키지가 적용된 상위 모델은 2억 원을 훌쩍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 가격대는 일반적인 SUV와 비교했을 때 상당히 높은 수준이지만 GLS가 제공하는 럭셔리함, 첨단 기술, 강력한 성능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포지셔닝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2026 메르세데스 벤츠 GLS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 운전자의 만족감, 그리고 탑승자의 편안함까지 모두 아우르는 완벽한 플래그십 SUV라고 할 수 있습니다. 럭셔리 SUV 시장에서 경쟁 모델들이 존재하지만 GLS가 제공하는 정교한 디테일과 완성도는 여전히 독보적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6 메르세데스 벤츠 GLS에 대해 외관, 실내, 성능, 가격까지 세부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는 분명히 럭셔리 SUV를 찾는 분들에게 최상의 선택지가 될 것이며 앞으로도 메르세데스가 보여줄 미래의 방향성을 확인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원하시면 제가 이 스크립트를 좀 더 구어체 스타일로 바꿔서 실제 유튜브 영상 톤에 맞게 다듬어 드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해드릴까요?